여러분, 미래의 내가 오늘을 산다면 오늘 지금 내가 여기서 마주하고 있는 그 한 사람, 네, 그 사람의 이야기를 귀담아 듣고 더 잘 알려고 노력하고요. 무조건 지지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들 아낌없이 후회 없이 멋지게 살아내시기를 응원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인정하고 싶진 않지만 사실 나는 가족과 시간을 보내고 싶은 뭐요? 마음만 있지. 마음은 진짜 있다는 거예요. 마음만 있지 실제로는 가족과 함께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다. 저도 굉장히 마음이 찔렸습니다. 마음은 있지 또 말은 하지만 실제로는 가족과 생각보다 많은 시간을 함께하지 못한다는 것을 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안하기도 하고 부끄럽기도 하고 아무튼 여러 마음의 어떤 것들이 있어요. 마음만 있지 실제는 아닌 경우가 많다는 것이죠. 자, 그런데 벤자민 하디가 한 번은 집 근처에 도착해서 길가에 차를 세우고 집에 도착한 나의 모습이 어땠으면 좋겠는지를 깊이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깊이 생각해 본 거죠. 나는 미래의 나를 생각해 보았다. 근데 어떻게 해요? 깊이 생각해 보았다. 지금부터 20년 후에 나는 53살, 53세다. 6 아이는 모두 성인이 되어 더는 집에서 함께 살지 않을 것이다. 53세의 내가, 그 미래의 내가 오늘로 다시 돌아와서 남은 오늘을 살아간다면 어떤 기분일까? 미래의 내가 오늘로 딱 와서 산다면 어떤 기분일까? 미래의 나는 다시 살게 된 오늘 무슨 일을 할까? 그러니까 미래 20년 뒤에 내가 돌아봐서 오늘로 와가지고 오늘을 산다면 어떤 일을 할까? 또 어떤 기분일까? 어떤 마음일까라는 질문을 깊이 한번 벤자민 하디 작가님은 해보셨다는 거예요. 오스트리아 정신과 의사이자 홀로코스트 생존자인 빅터 프랭클의 말이 떠올랐다. 두 번째 삶을 사는 것처럼 살아라. 그리고 첫 번째 삶에서 했던 잘못된 행동을, 아쉬웠던 것들을, 후회되는 것들을 지금 하려고 하는 게 아닌지를 뭐요? 생각해봐라. 아, 그렇구나. 두 번째 삶을 사는 것처럼. 여러분, 오늘 지금 여기에서 삶을 우리가 마주하고 살아가실 때에 내가 두 번째 삶을 산다라는 마음으로 후회 없이, 후퇴함 없이, 아낌없이 오늘을 살아내시기를 진심으로 응원 드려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미래에 내가 오늘로 왔어요. 어떤 마음일까라는 것이죠. 두 번째 삶을 사는 것처럼 정말로 진짜 소중한 것들 그렇게 살아가겠죠. 나는 프랭클의 말을 적용해 보기로 했다. 이 지점입니다, 여러분. 자, 우리는 뭔가 얘기를 들어요. 근데 책을 읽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알아요. 이해해요. 근데 어떻게 해요? 생각을 해요. 결심도 합니다. 말도 해봐요. 근데 어떻게 해요? 행동으로 옮기는 것까지가 쉽진 않아요. 근데요, 벤저민 하디 우리 작가님은요, 적용해 보기로 했고요. 실제로 해보게 됩니다. 20년 후 미래에 내가 되돌아와 그날 저녁을 보내고 있다고 생각하기로 했다. 미래에 내가 타임머신을 타고 돌아와서 오늘을 다시 살아볼 기회를 얻었다고 상상한 것이다. 내가 집에 돌아와 주차를 하려고 보니 3살 된 그 꼬마 우리 딸 피비가 밖에서 기다리고 있었다. 아빠! 네, 나를 보자마자 딸아이는 막 흥분해가지고 이리 깡충 저리 깡충 막 뛴 거예요. 아빠가 너무 좋은 거죠. 신나는 거예요. 사랑스럽고 귀여운 딸을 지켜보면서 나는 20년 후 미래의 그 내가 이 순간을 어떻게 온몸으로 느낄지를 생각해 보았다. 자, 여러분은 어떠실 것 같으신가요? 미래의 내가 된 나는 그 순간을 평소와 다르게 보게 됐다. 나는 눈물을 흘리며 내가 아이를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느끼게 됐다. 딸은 신이 내게 주신 완벽한 선물이었다. 예, 여러분, 여러분의 가족, 여러분의 자녀, 혹은 여러분의 부모님, 여러분의 관계망 안에 있는 사람들, 예, 때로는 힘들죠. 버겁죠. 좀 이런 말 하면 좀 그런데 없었으면 이러지 마시고요. 그럴 때가 가끔 이렇게 생각이든 마음에 어떤 이렇게 뭔가 올라올 때가 있단 말이죠. 근데요, 예, 완벽한 선물이라는 고백을 하게 됐어요. 현재로 봐서는 내가 지금을 그냥 막 꾸역꾸역 너무나 힘드니까 살아갈 때는 막 귀찮고 짐이 되기도 하지만 어떻게 해요? 미래에 내가 다시 20년 전으로 돌아와서 오늘을 산다면, 예, 이거 정말 완벽한 선물이었다라는 고백을 한다는 것이죠. 자, 오늘 저는 요 부분을 정리하면서 요 책 한 권 여러분에게 추천드립니다. 청소부 밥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청소부 밥이요. 요 책인데요. 요 책에는 6가지 삶의 지침에 대한 이야기가 스토리 형식으로 너무 재밌게 나와 있습니다. 그 두 번째 지침이 가족은 짐이 아니라 축복이다라는 메시지예요. 가족은 여러분 짐짝이 아니라 뭐예요? 축복입니다. 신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완벽한 선물인 것이죠. 자, 그리고 이 책의 서문에 보시면은 어떤 사람이 이 책을 읽으면 좋을까에 대해 나와 있는데, 지친 생활에 활력을 불어넣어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해줄, 지친 생활에 어떻게 해요? 활력을 불어넣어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하는 책이다. 여러분 만약에 이 책 아직 읽지 않으신 분 계시다면요, 여러분 연초에 읽기 딱 좋습니다. 내가 어떠한 마음의 자세로 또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될까 한번 꼭 읽어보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만약에 읽으셨던 분들은요, 재독해 보세요. 언제요? 예, 오늘요. 꼭 한번 다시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가족은 짐이 아니라 축복이고요. 완벽한 선물입니다. 나는 차에서 뛰어내려 마치 20년 만에 처음 보는 것처럼, 몇 년 만에요? 오늘 보고 어제 보고 또 보고 이게 아니라 20년 만에 처음 보는 것처럼, 예, 그 딸아이를 껴안았습니다. 아이를 번쩍 들어 올려서 꼭 끌어안았습니다. 관점을 바꾸니 어떻게 해요? 우리의 어떤 그 관점을 바꾸니까 동네와 거리가 다르게 보였다. 나는 내가 경험한 것에 어떻게 경건함을 느꼈다는 것이죠.
거의 뭐 이렇게 신앙이 막 그 어떤 믿음의 영역까지 막 간 거예요. 내가 거룩한 땅에 서 있음을 깨달았다는 것이죠. 관점을 바꾸니까요. 그러니까 매일 똑같은 일상 얼마나 때로는 지겹고 막 버겁고 힘들어요. 막 짜증도 나고. 저만 그런가요? 그럴 때 있잖아요. 근데 어떻게 해요? 미래에 내가 20년 만에 여기 돌아온 거예요. 관점을 바꾸니까 너무 달라진 거죠. 아, 내가 지금 정말로 거룩한 땅에 서 있구나. 신이 나에게 허락해준 최고의 그 선물을 내가 마주하고 있구나. 너무 감동적인 거죠. 나는 미래에 내가 타임머신을 타고 되돌아와 어린 딸과 논 시간을 영원히 기억하기 위해 셀카를 찰칵 찍었습니다. 요렇게요. 책 34페이지에 2021년 10월 30일 53세인 미래의 내가 오늘로 와서 피비와 놀면서 기념 촬영을 한 겁니다. 새로운 마음이죠. 거룩한 땅에 내가 서 있는 어떤 그 전율, 감동, 이거 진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미래의 나는 이 사랑스러운 아이들의 말을 첫 번째 귀담아 듣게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세 가지가 있거든요. 요거 순번을 딱 적어 놓으시고요. 꼭 한번 기록해 보세요. 내가 그냥 오늘 똑같은 그냥 일상을 살아갈 땐 이런 것들이 사실은 별로 이렇게 다가오지 않지만 20년 뒤에 미래에 내가 오늘로 되돌아온다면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이렇게요. 내가 지금 마주하고 있는 이 사람, 특별히 우리 자녀들이든 내 부모님이든 내 가족이든 귀담아 듣는다는 거예요. 그들의 이야기를 귀담아 듣게 되고요. 두 번째, 더 잘 알려고 노력하게 한다는 것이죠. 귀담아 듣고요. 그를 더 잘 알기 위해서 깊이 있게 헤아리고 공감하기 위해서 노력한다는 것이고요. 마지막으로 그 사람만 판단하고 막 평가하고 막 이렇게 막 지적하고 이게 아니라 어떻게 해요? 무조건적으로 그냥 지지하고 사랑하고 격려하고 응원할 거라는 것이죠. 귀담아 듣고요. 더 잘 알려고 노력하고요. 무조건 지지할 거라 믿어 의심치 않는다. 나는 뭐요? 귀를 열고 입을 닫았대요. 20년 뒤에 오늘로 돌아온 내가요. 자, 미래의 내가 오늘을 산다면 여러분 어떻게 사시겠습니까? 귀를 여시고요. 입을 이렇게 하시는 하루 되시기를 응원드리겠습니다. 오늘 지금 여기에서 후회 없는 하루 살아내시기를 다시 한번 응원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